돈복사 연구소.
최근에 코인 하락이 좀 있었죠. 막 심하게 빠지는 것들은 막 삼, 사십 퍼센트씩 또 빠지기도 했으니까. 그래서 최근에 공부한 사람들은 공포를 조금 느끼기도 했을 거예요. 무서워서. 근데 우리가 매매를 함에 있어서 일희일비 하면은 절대 매매를 못합니다. 매번 이런 식으로 빠질 때마다 우리가 다 팔아제끼면 오히려 고래들한테 밥을 더 던져주는 격이 되는 거예요. 차트 분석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뇌동 매매를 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왜냐? 공포에 그냥 던져버리게 되는 거니까. 계획이 없던 손절을 해버린다던가 아니면 적당히 그냥 익절을 해버린다는 거니까. 아이씨엑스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애들을 보고 있으면 이번에 알트들이 대략적으로 거의 삼, 사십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거든요. 이 차트만 보면 되게 무섭죠. 근데 만약에 크게 보잖아요. 이렇게 크게 보면 전혀 무서워할 위치가 아니에요. 왜냐? 이제 겨우 매물대를 빼꼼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삼, 사십 퍼센트 떨어진다고 해봤자 매물대를 그냥 retest 하는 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진짜 큰일이 나는 거는 이런 매물대를 완전히 하방이탈 해버리는 게 진짜 큰일 나는 거지. 근데 지금 아이씨엑스 같은 이런 차트들은 밑에 매물대가 튼튼하게 받치고 있죠. 음 그러면 요거는 아직 문제가 없겠네요. 내 기준이 깨지지 않았으니까. 아니면 이런 매물대 밑에서 좀 더 매집을 해봐도 되고. 지금 주봉으로 보니까 아직 종가가 마감된 건 아니지만 여기 있는 매물대와 거지선들이 지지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죠. 만약에 이런 라인들이 깨지면은 그때 가서 걱정을 해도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실시간으로 보면서 아 이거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밑에까지 빠지면 어쩌지, 이런 걱정을 하기보다는 만약에 내가 밑에 오면은 한 번 더 받을까, 아니면은 여기가 깨지면 손절을 할까, 이런 계획을 그냥 세워두고 그냥 계획대로 하면 돼요. 걱정을 굳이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지금 비트를 보면 여기 주봉 고점에서 빠져봤자 이제 겨우 한 오 퍼센트 정도 빠졌어요. 이거밖에 안 됩니다. 지금까지 빠진 게. 그럼 과거로 한번 볼까요? 지금 비트만 봐도 여기 주봉 캔들 위에서부터 빠진 게 해봐야 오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요렇게 내려왔을 때 지금 밑으로 한번 갔다 왔죠. 한 십 퍼센트까지 갔다가 다시 올라왔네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밖에 안 빠졌어요. 여기 꼬리는 뺐어요. 근데 진짜 조정이 오잖아요. 이천이십 년대를 봅시다. 여기가 전 고점이었죠. 여기서 저항 맞고 이렇게 내려오는 게 요게 한 십오 퍼센트 정도 됐었어요. 그러고는 바로 올라갔죠. 그 다음 주에. 자, 십육 년대도 봅시다. 한 번 조정 올 때마다 유의미하게 크게 떨어진 것들을 체크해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이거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빠졌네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고점을 넘었다가 다시 이탈하면서 또 큰 하락이 한번 왔었는데 이것도 이십오 퍼센트예요. 그러고는 여기를 다시 넘으니까 어마어마하게 펌핑을 했거든요. 요때도 주봉 고점 때 잠깐 넘었다가 이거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빠진 걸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아직 지금 이제 겨우 오 퍼센트 빠진 거는 하락을 논할 단계가 아니라는 거죠. 최소한 내 기준이 깨졌을 때 아 이제 조정이 올려나 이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고, 근데 여기 지금 가장 최고점인 주봉 고점 있죠. 여기가 아직 전혀 안 깨졌죠. 아직 주봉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종가를 보고 판단을 해도 되겠죠. 여기 이탈하는지 안 하는지를 나중에 확인을 하고 나서. 그래서 큰 차트로 보면 이런 거 보잖아요. 그러면 이제 retest 하고 있어요. Retest 뚫린다? 그럼 그때 가서 걱정을 해도 된다는 거죠. 폴리엑스 같은 경우에도 여기 있는 이십이 평을 통 하고 retest 하고는 이렇게 올라갔네요. 지금 벌써 백 퍼센트 가까이 올라갔죠. 그럼 내가 만약에 이거 떨어질 때 아씨 이거 팔아야 되나? 숏을 쳐야 되나? 이렇게 하는 것보다 차트를 크게 보면서 어 한번 받아볼까? 이런 식으로 좀 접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차트를 볼 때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본인이 짠 계획대로 할 수 있게 최대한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미리 계획을 세워놓고 빠지면 손절을 할 건지, 밑에서 좀 더 추매를 할 건지, 아니면 retest 지지 맞을 때 살 건지, 이런 것들을 미리 다 적어놓고 계획대로만 한번 해보세요. 매번 떨어질 때마다 공포에 질려서 이런 거를 다 팔아버릴 수는 없잖아요.
본인이 계속 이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면서 공포에 휩싸이게 된다면 제가 최후의 방법 알려드릴게요. 알림 매매입니다. 이렇게 라인을 딱 그어놓고 여기다가 미리 알림을 아예 그냥 적어놔요. 그리고 차트를 안 보는 겁니다. 아예 그냥. 그래서 여기를 이탈을 하면은 손절을 할 거다. 그러면 비트 손절 이렇게 딱 적어놓고 그 다음에 알림을 딱 걸어요. 봉 닫힐 때 한 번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해놓고 밑으로 빠지면 얘가 알림이 울리면 되니까 돌파가 아니라 하방 돌파라고 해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밑으로 빠졌을 때 종가가 여기 밑에서 끝났을 때 알림이 딱 울리게 돼요. 그러면 나는 그냥 이거 보고 손절 그냥 딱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도 알림을 또 걸어 놓는 거예요. 어 여기 온다? 여기서 추매, 비트 추매 이렇게 딱 걸어 놓고 얘는 그냥 딱 닿으면은 바로 울리게 하고 싶다. 봉마다 한번 해놓고 만들기 그냥 해놓고, 아니면 매수는 여기다가 지정가를 그냥 딱 걸어놔도 돼요. 그러면 통 하고 다시 올라가면서 알아서 사지겠죠. 내가 그냥 알림 보고 차트를 아예 보지 말고 그냥 기계처럼 일하다가 알림이 울린다? 그러면 들어가서 사고, 알림이 울린다? 들어가서 팔고, 알림 매매를 해도 되겠죠. 이런 데다가도 여기 만약에 고점을 또 뚫는다? 어 그러면은 돌파 매수 딱 걸어놓고 봉 닫힐 때 한번 이렇게 딱 만들어주면 캔들이 끝났을 때 울렸네? 하고 딱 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감정을 배제할 수 있는 매매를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입니다. 지금 얼마 빠지지도 않았는데 와 폭락한다 하면서 막 단타 치다가 다 털리고, 그래서 차트를 크게 보면 지금 뭐 크게 빠진 것도 아닙니다.